또 이 방랑벽이 조졌나요? <laughs> 아니면 먼저 지금 산란철이 거의 임박해가지고 언제 할지 몰라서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나마 그래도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빨래판 붕어를 못 본 게 조금 한이 돼서요.
시속 50km 구간입니다.
다시 해창만 또 다른 포인트로 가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 차가 하나도 없어요. 아, 이 기분 너무 좋습니다. 이 처음 이 가는 기분은, 아, 진짜 이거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기대감, 뭐 희망, 뭐 잘 되겠지 이런 마음으로, 그리고 또 놀러 가는 그 재미, 일 안 하고 가는 또 땡땡이 치는 게 얼마나 재미있습니까. 그래서 아, 그런 마음, 만감이 교차하는 요 시간이 제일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자, 아무도 없어요. 자, 가고 있습니다. 새벽에 고고! 아, 요번에는 조금 깊숙이, 세수로 깊숙이 저쪽이 본류권인데요. 본류권에서 지금 깊숙이 들어와서 이쪽 거의 뭐 상류라고 보면 되죠. 이쪽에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떼장하고 저쪽 부들, 그쪽을 공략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누가 했는데 여기를 새로 해가지고 이거 갈대를 치고, 갈대를 여기를 치고, 갈대를 치고 저쪽으로 하고 싶은데 네, 이게 좀 여의치가 않아 가지고 여기 자리 포인트가 좋은 데가 있네요. 여기 요 포인트에다가 좋아요. 조금 앞으로 좀 나가서 떼짱하고 저 부들 쪽에 그쪽에 좀 쳐서 요번에는 좀 상류 쪽으로 좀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쪽 이제 수문이 있거든요. 저 건너편 본류권에서 내가 한번 했고요. 저쪽 조사님 절로 가려고 했는데 조사님이 계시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여기 부들하고 여기 떼짱하고 저쪽 부들하고 요쪽 부들 쪽을 한번 공략해서 한번 펴보겠습니다. 아, 좋네요. 근데 조금 물이 좀 맑긴 한데 그래도 뭐 저 안쪽은 그래도 약간 좀 이제 좀 탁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씨가 근데 춥긴 추운데 아, 빨래판 붕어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차 대고 바로 하는 데다 했어요. 지금 텐트 치고요. 텐트 이렇게 쳐놓고 잠자리 바로 들어와서 자게끔 바로 차 대고 할 수 있는 대로 해서 이렇게 쳐놨어요. 또 이슬 맞을까봐 저렇게 쳐놓고요. 오늘은 지금 밥을 하고 있어요. 아, 여태까지 펴가지고 오늘은 등심 한번 구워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밥을 하고 있고요. 아방궁이에요. 넓어요. 좋아요. 텐트보다 훨 나아요 이게. 이렇게 쳐놓고 지금 12대를 폈어요. 수심은 지금 한 70에서 90 정도 나오고요. 물색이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한데 좀 상류 쪽으로 올라와 봤어요. 이제 산란철 붙는 저 붕어님들을 생각해서 위쪽으로 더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만약에 안 붙었으면 꽝이에요 이거. 입질 하나도 없네요. 지금 지렁이 다 껴놨는데 아예 입질이 없어요. 블루길도 안 나오고요. 저 밑에 한 두 팀 있어요. 원래 저쪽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두 팀이 있어가지고 요 반대편으로 해서 지금 들어왔어요. 여기도 뭐 산란만 그 붕어만 붙으면은 괜찮은 자리 같아요. 이게 이거 뭐 상류 쪽인데 한 90, 70에서 90 정도 나와요. 5위 때부터 2, 4대까지 다 폈습니다. 자, 빨래판 붕어, 그 빨래판 붕어 때문에 지금 <laughs> 3세판 옵니다. 어제까지는 했는데 빨래판 붕어가 보고 싶어서 막 산란칠 때는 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 미리 와 봤습니다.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씨는 지금 좋아요. 오늘은 등심에 먹방으로 <laughs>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입질이 전혀 없어요. 지금 아침 점심 먹고 있습니다. 지금 아점 여태까지 작업하고요. 설치하고 잠자리 마련해 놓고 밥하고 고기 구워 놓고 지금 매화수에 한잔 합니다. 오늘 먹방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좋아요. 아, 이제 밥 먹고 앉았습니다. 아, 지금 한 12시 됐는데요. 입질이 없어요. 밥 먹고 이제 앉아서 낚시를 하려고 하니까 물이 빠졌네요. 물이 빠져서 좀 그런데 그래도 한번 산란철 붕어들 타기를 바라면서, 아유, 포인트는 너무 좋아요. 진짜 원하는 포인트에 앉아서 떼짱, 오른쪽엔 떼짱, 가운데는 부들 갈대, 좌측에는 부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쪽 여기 가운데 자리가 이제 물골 자리 같아서 물골 자리에도 넣고요. 저쪽 이제 뭐 갈대하고 뭐 부들이 있어서 던져놨고요. 요쪽 편에 또 좌측 편에 또 이렇게 물골 자리 같아서 양쪽으로 이제 벌려놨어요. 그렇게 이제 12대를 펴놨는데, 요번에도 맞아 떨어질지, 고기가 붙는다고 하면은 대박 날 거예요. 빨래판 붕어 하나는 나올 건데, 고기가 안 붙었다면은 아마 꽝 칠 수도 있어요. 네, 일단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기 뭐 건너편에 있고요. 이쪽에는 나 혼자 앉아 있어갖고 말하기도 편하고요. 너무 좋아요. 한번 뭐 지렁이지만 열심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애기가 나왔어요. <laughs> 아직 산란 안 하나 봐요. 이거 차가워요.
얼척 아닌 거는 바로 놔주겠습니다. 마수거리. 가라. 오이구, 오케이. 우와. 잡았습니다. 이야, 오늘 좀 커요, 씨알이. 이야, 씨알이 큽니다. 아, 씨알이 커요. 아, 좋습니다. 첫 수는 마수거리 하고요. 이 두 번째 나온 겁니다. 이 대에서만 나오네요. 28 나왔습니다. 28. 아이고, 28. 아, 좀 굵어지고 있네요, 씨알이. 아, 좋아요. 두 수째. 아, 황금색이에요, 완전히. 아, 여기 완전히 독탕입니다. 아, 입질만 와주면 좋은데. 아, 와줄까요? 나오는 거 보면 있는 것 같긴 한데 라이징은 안 해요. 아직 뭐 산란 저기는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알제비아로 들어올 거로 생각하고 내가 조금 안쪽으로 들어왔거든요. 그게 좀 적중했으면 좋겠습니다. 빨래판 붕어가 좀 조금 일찍 부지런하게 들어와서 아, 한 번만 <laughs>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우와, 와라 와라. 아, 걸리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빵은 좋아요. 세 수치 잡았습니다. 좋습니다. 아, 긴데 나왔어요. 저 5위대. 아, 월척이 안 되네요. 조금 모자라요. 29.5네요. 세 수째 잡았습니다.
뭘까요? 아우, 애기예요, 애기. 붕어가 애기가 나와요, 애기. 아, 이거 아닌데. 쭉 두 대가 안 잡히네. 지금 1번 대하고 2번 대가 안 잡혀요. 12대를 폈는데 1번 대, 2번 대가 이제 좌측에 있는데 안 잡힙니다. 입질 오면 딱 돌려갖고 해야 될 것 같아요. 1번 대, 2번 대 이쪽에 있어요. 이렇게 두 대. 이렇게 놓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입질 오면 바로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렇게 놓겠습니다. 못 봤어. 여태 채비 다시 하고요. 엉킨 거 채비 다시 하고, 이제 밥 먹으려고 앉았습니다. 부대찌개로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부대찌개를 지금 끓이고 있어요. 먹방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나오면 잔발이에요. 조금해요. 아주 6치, 7치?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지금 오전 내내 해보는데요. 입질이 전혀 없어요. 11시인데 오전 입질이 없나요? 밤에도 입질이 없고. 날씨는 좋은데 고기가 안 붙었나요? 판단 미스인가요? 지금 현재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입질입니다. 입질입니다. 한번 더. 으쌰. 으쌰. 잡았습니다. 좀 씨알이 굴레요. 우와. 우와. 거의 9치? <laughs> 잡았습니다.
자, 지금 나와요?
안 나와요? 고기 좀 탔을까 해서 이쪽으로 들어와 봤는데 안 나와요. 나와봐야 막 조그만 것들.
거의 뭐 저녁에는 입질도 없고.
이른가 지금?
이른 것 같아요. 지금 물도 빠지고 일부러 이르게 왔는데 지금 산란 같은 것도 없어요.
그죠? 예.
차라리 본류권으로 갈까 잘못했나 봐요. 우와, 우와, 이야. 어? 줄을 끊었네. 아, 진짜 줄을 끊어버렸어. <laughs> 거기가 수채 떼장에 걸렸는데 그거를 꺼내려고 수채치기를 아무 생각 없이 긁었더니 줄을 끊어버렸어요. <laughs> 아, 오늘 쇼를 하네요. 와, 피아노 소리. 으자. 아, 이거 봤어요. 지렁이 나왔네. 와, 이건 좀 커요. 으아. 야, 끌고 가는 거. 딴 거 보다가 봤습니다. 빵빵해요. 딴 척하다가 잡았습니다. 아, 밤낚시 이게 찌가 찍혔나 모르겠네요. 아, 딴 사람들은 4자에다가 월척 나오는데 저는 커야 없이. 아, 이상하네요 이거.
얼로, 얼로, 오, 오, 빵을 죽이다. 아, 빵은, 아, 빵은 끝내줘. 아, 빵은 좋아요. 지렁이 나왔네. 망에다 넣는다는 게 방생했네요. <laughs> 배터리도 깜빡깜빡 거리고요. 내일 철수하려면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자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걷어놓고 들어가겠습니다. 어저께 안 걷어놓고 들어가고 다 켰어요. 이제 자야 되겠습니다. 아, 날이 밝았습니다. 새벽부터 했는데 입질이 있었네요. 아, 또 엉켜놨네. 중간에 입질이 있었네. 오, 자동빵. 자동빵. 자동빵으로 물고 있네요. <laughs> 야, 해창만은 뭐 이렇게 자동빵을 잘하죠, 제가. 아, 참. 재볼까요? 26cm입니다.
해창만이 아직 산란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배는 뭐 어느 정도 빵빵한데 산란하느라고 뭐 이렇게 붙어대려고 그런 건 없어요, 아직까지. 다음 주나 있을래나요? 요번 주 비가 오면은 그나마 또 기온이 내려가서 산란을 안 하겠죠. 다음 주에 좀 날씨가 요 정도만 된다고 하면 조금 따뜻해지면은 아마 산란을 할 것 같아요. 아, 좀 올해는 좀 산란이 늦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해창만에 와서 꽝은 없었어요. <laughs> 해창만에서. 뭐 목표는 빨래판 사자 붕어를 보고 싶어서, 간절히 보고 싶어서 왔는데 씨알이 더 작아졌어요. 뭐 9치, 8치, 7치에서 9치 사이에 붕순이들만 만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침 오전장 조금만 해보고요, 철수하려고 합니다. 뭐 토요일, 일요일 비 온다 그래서 몇 마리 나가고요. 자, 열댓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자, 딱 좋겠는데 하여튼 재밌게 놀다 갑니다. 이야, 이놈들. 어이구, 빵은 커요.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재밌게 놀다 갑니다. 몇 마리는 떨어지고요. 좋습니다.